할렐루야. 팔월 십팔일 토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미운 물건이 되지 말고 미운 물건을 세우지 말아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보낸 자를 미워하게 되면 본인 스스로가 미운 물건이 됩니다. 미운 물건이 되면 쓸모가 없게 되고 때가 되면 처분해야 합니다. 가벼운 말씀인 것 같지만 아주 무거운 말씀이고 아주 귀한 말씀입니다. 형제를 미워하면 나 또한 미움을 받습니다. 미운 마음으로 언어를 하게 되면 좋은 말이 나가지 않고 비판이 나가고 욕설이 나갑니다. 맞죠? 미운 마음을 가지면 그렇습니다. 누가 나를 욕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나를 미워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소리를 들으면 어떻습니까? 똑같이 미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를 미워하는 사람은 미움을 받는 겁니다. 내가 미워하지 않더라도 주위 사람들이 미워합니다. 네가 뭔데 그 사람을 미워하니? 네가 뭔데? 네가 어? 무엇을 했길래 미워하니? 넌 받은, 넌 이런 것보다 받은 것이 더 많잖아. 어떻게 네가 그 사람한테 그 사람을 미워할 수 있어? 그래서 미운 물건이 되지 말라 했습니다. 미운 물건이 되지 말라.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했습니다. 미워하지 마라. 사람을 함부로 미워하다 보면 나중에 어떻게 된다? 보낸 자도 미워하게 된다. 가인은 아벨을 미워했습니다. 가인은 육적인 파트였습니다. 육적인 파트라고 해서 뭐 수준이 떨어진다든지 의값이 낮아진다든지 그러지 않습니다. 영육은 하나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중요합니까? 육이 중요합니까?
마음이 중요합니까? 육이 중요합니까? 마음이 중요한 것 같아. 근데 살다 보면 또 육이 너무 중요하고, 사람들은 몸을 보고 좌절합니다. 몸은 뛰고 달릴 수 없으니까. 모든 일들을 최선을 다해서 다 잘할 수는 없으니까 좌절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늘 앞에 죄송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을 보고 하늘은 마음의 중심을 본다는 것입니다. 네가 지금은 네 몸이 쇠약하지만 내가 너의 마음을 보고 있다. 내가 너의 마음의 중심을 보고 있다. 어떤 사람은 몸이 건강해서 펄펄 뛰고 달립니다. 하늘은 내가 그의 마음의 중심을 보고 있다. 선을 행하고 있는지 악을 행하고 있는지. 영, 혼, 육은 하나입니다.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영, 혼, 육 세 개 중에 어떤 것이 제일 더 좋을까, 더 중요할까? 육을 쓰고 있을 때는 육이 중요하고, 마음을 쓸 때는 마음이 중요하고, 그리고 다음 생에서는 또 영도 중요하고, 이 세 개는 뺄 수가 없습니다. 어떤 거 하나에 치중할 수가 없습니다. 육적인 삶만 살아서도 아니 되고, 마음을 수양하는 삶을 살아서도 아니 되고, 오직 하나님을 신격하며 말씀을 신격하며 아무것도 하지 않고 말씀만 묵상해서도 아니 됩니다. 이 세 가지가 골고루 병행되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영과 육을 좌우하고 주관하는 것은 마음이라는 거죠. 마음의 중심을 잡고 열심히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헤쳐나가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예배를 드립니까? 몸을 가지고 예배를 드립니까? 어린 사람들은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드린다고 합니다. 그러나 성장한 사람은 마음으로 예배뿐만 아니라 마음을 정하고 마음을 먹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 육신이 나아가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면 마음으로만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몸이 나아가야 합니다. 함께 해야 합니다. 뛰고 달려야 합니다. 나와 같이 모으고 헤쳐야 합니다. 성장한 자들이죠. 모시고 섬기는 자들, 같이 뛰고 달리는 그 자체가 모시고 섬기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가인은 마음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벨은 마음과 몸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하늘을 공경했습니다. 정성껏 예배를 드렸습니다. 성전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마음만 있으면 되지 뭐. 마음만, 마음이 중요하잖아. 청소를 꼭 해야 돼. 꼭 찬양을 해야 돼. 마음만 있으면 되지. 하나님 앞에 거룩한 마음으로 나아가면 되지. 마음으로 다 되지 않습니다. 정말 마음이 있다 그러면 움직여야 합니다. 형제를 사랑한다. 형제가 배가 고프다. 마음으로만 그래, 나는 너무 사랑해. 너를 먹여주고 너를 도와주고 싶어. 말로만, 마음으로만 됩니까? <laughs> 손수 밥이라도 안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쌀 얼마 안 하잖아. 네. 간장에 밥을 말아 먹든가 김을 싸 먹든가 계란을 밥 말아 먹든가 밥 안치면 되잖아요. 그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사람들은 마음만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답답한 사람을 두고 행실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너희들 그 마음 가지고 안 된다. 그 마음 가지고서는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펼칠 수가 없는 것이야 하셨습니다. 가인은 아벨을 미워했습니다. 미워할 리가 없죠. 자기가 하지 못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 격려를 해야 되며 왜 시기를 하며 나아가서 하나님한테 사랑받고 축복받는다고 해서 나는 기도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는데 저 아벨은 왜 기도 응답이 자꾸 이루어질까? 시기해서 아니 됩니다. 질투해서는 아니 되고 비판해서도 아니 되고 나아가서 돌을 쳐서 죽이면 아니 된다는 거죠. 아, 내 동생이지만 나보다 뛰어나구나. 고개를 숙일 줄 알아야 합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러지 않습니다. 미워해버리는, 그냥 미워합니다. 미워해버립니다. 그러면 자신이 미운 물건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벨의 제단을 받으셨습니다. 지극정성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간 자였습니다. 그러면 가인은 아벨에게 딱 붙어서 하나님 앞에 같이 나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같이 구원을 받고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차를 운전합니다.
휴게소에서 어, 환승할 때가 있죠. 버스 환승할 때가 있습니다. 두 버스가 있는데 운전사가 밥을 먹습니다. 딱 보니까 한 사람은 웃으면서 밥을 먹어요. 아주 얼굴이 인자해. 아, 인격적이요. 매너도 좋고. 근데 졸음운전을 한다네. 졸음운전. 항상 운전대만 잡으면 사고가 날 뻔. 사고가 날 뻔. 하늘이 보호하사 사고가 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한 사람은 짜증을 잘 내, 인상을 잘 써, 잘 안 웃어. 어? 승객들이 안전벨트 안 하면 소리 지르기도 하고. 근데 안전운전을 한다네. 무사고. 그래도 교통법규를 잘 지키고 졸음운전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차를 탑승하시겠습니까? 예, 어떤 차를 탑승하시겠습니까? 졸음운전하는 차를 탑승하겠습니까? 아니면 졸음운전하지 않는 차를 탑승하시겠습니까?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 운명이 달려져 있습니다. 삶과 죽음이 달려져 있습니다. 실력입니다. 능력입니다. 무지한 사람들은 아, 저 사람한테 왜 졸음을 줬지? 왜 졸음을 못 이기지? 거꾸로 돼야 되는 거 아닌가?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주 인간적으로 생각하는 거죠. 무지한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함부로 보낸 자를 미워하는 겁니다. 자기의 생각, 자기의 주관을 가지고 측량하는 겁니다. 하늘은 영혼육을 다 보고 측량하시는데 사람은 자기 기준으로 측량한다는 거죠. 자기 생각으로 판단을 하고 정의를 내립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함부로 측량한 겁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함부로 측량한 겁니다. 이거 아닌 개벼, 이거 아니다. 역사가 지나니까 어떻게 됩니까? 다 드러나 버렸습니다. 여러분, 지난 삶 어떻습니까? 지난 삶을 잘 돌아보시고 정말 괴로운 삶을 사셨을 것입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힘들고 어려운 거는 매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사고가 나느냐 안 나느냐, 죽음에 이르느냐 안 이르느냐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차를 잘못 탑승하면 죽습니다. 큰일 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차에 탑승을 하고 있습니다. 육의 눈을 보고 탑승을 한다는 것입니다. 결혼도 그렇게 하고 삶을 그렇게 살아갑니다. 사람도 그렇게 사귀고 친구도 그렇게 사귀고 대인관계도 그렇게 하고 사회생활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뜻을 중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감사합니다. 가인은 아벨을 미워했고 노아 시대 때 많은 사람들 노아의 말을 미워했습니다. 업신여겼습니다. 아브라함 시대에도 많은 왕들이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의 말을 미워했습니다. 시대 시대마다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이 등장할 때 평소 생활 습관이 그대로 나타났습니다. 왕인 줄 알았더라면, 장차 왕이 될 줄, 왕이 왕인 줄 알았더라면, 왕세자인 줄 알았더라면, 왕의 아들인 줄 알았더라면 그러지 않았을 것입니다. 다 몰랐습니다. 모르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탄생시킨 역사인 줄 알았더라면, 하나님의 보낸 자인 줄 알았더라면 그러지 않았을 것입니다. 평범하게 나타나니까, 똑같은 옷을 입고 나타나니까 다들 몰라보았습니다. 함부로 대했습니다. 미워했습니다. 그의 말을 업신여기며 미운 물건을 세워버렸습니다. 결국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정말 사랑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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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하게 여겼던 성전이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삶이, 인생이 무너져 버린다는 것입니다. 저희들 미운 물건이 되지 않고 날마다 회개하며 미운 물건이 세워, 미운 물건을 세우지 않는 삶을 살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혹시 미워했습니까? 혹시 말씀을 미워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미워하고 무지한 생각을 했습니까? 형제를 함부로 판단했습니까? 형제를 미워했습니까? 회개하지 않았습니까? 내일 새로운 말씀 받기 전에 모두 다 깨끗이 거듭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귀한 삶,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해주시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